오늘 매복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은재 형님 오늘 뭐 하셨어요?
하이트진로.
하이트진로요? 아, 이거 갖고 계셨던 거죠?
네, 어제 일 차 익절하고 오늘은 아홉 시 십오 분에
네? 아홉 시 십오 분에, 네.
삼만 오천구백 원에서 이 차 익절. 네.
백원에서 이 차 익절, 네.
나머지 십 퍼센트는 그냥 이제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갖고 계세요. 아, 십 퍼센트 남으신 거예요, 이제? 아, 네. 또, 음, 새로 사신 건 없어요?
네, 이상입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이제 엘에스도 갖고 있던 건가?
네.
음.
십육, 십육, 네.
여기서? 백오십 정도? 음.
십육 주 이 차 익절하고 육만 팔천백 원에.
어. 육만 팔천. 오. 아침에?
네.
어, 익절하고
그리고 육만 칠천오백 원으로 더 불러.
칠천오백 원?
네.
여기로?
네.
완전 가까이 붙였네. 음, 잘했어. 또?
그리고 셀트리온은
셀트리온 이거 아까 빵에서 얘기하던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광고 조그맣게 하나 있고,
이중바닥선에 있는
이중바닥에 삼십삼 일선까지 있네.
네.
이 돌면 패턴 삼이 되긴 하겠다.
열한 시 삼십일 분에 그 삼십만 천오백 원에 들어가서 네.
음. 천오백 원? 어.
삼십만 오백 원에 스톱 났는데 걸렸어요.
삼십만 오백 원 틀려.
오백 원.
다시 해봤어?
아니, 내일 아침에 보려고요. 시그널이 안 떠서.
그러네. 여기 아직 얘 아까 못 폈으니까 네, 한 번 더 봐도 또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엔씨소프트
백오십이긴 하긴 하네.
그거 보고 들어갔는데 팔십팔만 오천 원에 들어갔거든요.
음. 팔십팔만 오천 원?
네.
음.
그리고 팔십칠만 구천 원에 스톱 났는데
칠만 구천 원. <laughs> 안 쳤네 아직. 갖고 있어?
네.
한 틱 남았네. 시간을 나긴 했다.
네.
알았어. 네. 끝이야?
네, 알겠어요.
그래? 성재형 있어요?
하이트진로.
그러면 갖고 있던 거.
이걸 삼만 오천백 원에 금요일날 사가지고, 아, 목요일날 샀다.
네.
오늘 삼만 육천오십 원에 다 던졌어.
일 차로?
음.
일 차 익절을 다 던졌어? 어, 멋있네. 또 뭐 했어요? 끝이에요? 아까 형이 말한 코인 차트 보면 이거 보니까 칠십오 일선에 다 낀데 돌면 패턴인데 한번 해봐요. <laughs> 저는 갖고 있던 거가 삼성생명 여기다가 이 차 입장하고 갖고 있습니다. 현대로맨스. 그것도 오늘 그때 여기서 들어가서 오늘 삼십삼 일선 여기 일봉을 보고 이 차 입장하고 갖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